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은 송모기를 만나러 가고 있고요. 좀 이따 봐요.
따드리 치는 거야?
어?
돈이 있어서 조용하게 말했더니 왜 자꾸 어이구 안녕하세요.
알았어, 미안해. 문 좀 빨리 닫아줄래?
아 뭐가 자꾸 있잖아 엉덩이.
그래, 미안해. 껌 먹을래?
아 뭐.
아까 하나 먹었는데 내가.
어?
아까 하나 먹었는데. 맛있어 그냥.
이건 우리 게 아니라 쟤네 사람 관점이야. 남의 거를 넘보지 말자.
그냥 맛있어 보인다고 한 거잖아.
우리는 여러분들 저 오늘 카페만 4번 갔어요.
이게 톡톡 터지는 샤인머스켓 어때?
이 여자들이랑 오늘 같이 있다 보니까
왜 가족 약속 가놓고도 왜 계속 카사노바인 척하는 거야?
진짜 그러나.
아, 먹을 건데 빨리.
여러분
그렇지. 성목이가 산다. <laughs> 성목이 잘 먹을게.
아
아 진짜 이거.
잠시만.
주문했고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희 송목이랑 둘이 여기 어디죠?
저희 지금 엔젤리너스 카페 왔습니다.
저 오늘 파마 했고요. 일단 맛평가 한번 해주시죠.
여러분들 이게 핵심이에요. 오늘 제가 오늘 스테이크 먹고 와가지고 써는 법을 배웠어요. 고급진 남자랄까?
포크를 누가 이렇게 잡냐 지금? 아니 손이 이게 아니라고. 진짜 손가락 뭐 닭발이야 이거?
연애는 꼭 고급진 남자랑 해야 돼요, 여러분들.
왜요?
어줍잖게, 어? 어줍잖은 남자들 만나면 이런 거 하지를 못해요.
<laughs> 자기소개인가요?
자꾸 고급진 남자 만나가지고 이렇게 딱 보세요.
본인은 고급진 남자인가요?
행동에서, 그런 건 행동에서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행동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이렇게 이렇게
오, 이야.
이렇게 하고 만약 우드 씨가 여자친구였다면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여자친구였다면요?
예. 여자친구였다면 이렇게 해서 먼저 좀 먹어보라고 이렇게.
아, 어.
이렇게 먼저 먹어봐.
아, 먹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 포크를 주는 건 조금, 아.
먹여주는 거 너무 거기까지는 애견이고.
아, 먹여준 거 애견이에요?
딱 이렇게까지 딱 그냥 주는 게 딱 제 돈. 아니, 갑자기 먹으라고. 이요. 먹어봐. 아.
아니야. <laughs> 야, 하지마. 여기 공공장소다.
저기 좀 게이 같아가지고.
짱구로 기다리겠습니다. 유행하는 그걸 사보셨다고.
어떤 거요?
요즘 유행 따라가는 남자 아니신가요?
아.
확실히 고급진 남자는 다르네요. 고급진 남자는 달라?
이거 아시나요, 여러분들?
<laughs> 고급진 남자가 요즘 유행을 따라가는데 뭘 사왔다고 했죠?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라부부.
라부.
라부부에 또 여기서 이 시크릿이 나오면 이거 돈 20만, 30만 금방이에요.
오, 재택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거 2만원 주고 샀습니다.
와.
이거 정품이에요. 여기 팝마트 보이시죠? 이게 정품 인증이에요. 팝마트. 자, 뭐가 나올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쉽게 뜯어지는 건가요?
네, 방금 뜯은 거예요.
거칠게 뜯어진 흔적이 있는데요?
방금 거칠게 뜯었어요.
아, 방금 뜯은 건가요?
네, 지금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뭔가 색깔이 스포되는 것 같아요, 지금. 과연. 우와.
와.
어때요?
똥색이네요.
여러분들 귀엽죠?
오렌지 색깔이에요.
어때요, 여러분들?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오, 만져보세요.
아, 퀄리티가 상당히 좋네요, 또.
그쵸, 이거 팝마트 거도 정품이라.
이게 눈동자에 빠질 것 같아요, 마치.
여러분들, 제가 이벤트 하나 하려 합니다.
와, 설마.
지금 저희가 구독자가 제가 알기로는 132명인 걸로 알아요.
마사카. 30?
그래서 많이 안 바라고 구독자 135명이 되면 <laughs> 구독자 3명만
아, 135. 150명을 해줘.
구독자 150명, 구독자 13명이 오르면 이제 이 영상
17명. 18명.
뭐야, 잠시만요. 18명이 오르면 이 영상 댓글 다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한 분을 뽑아가지고 랜덤 말고 이제 댓글 가장 정성스럽게 쓰신 분 한 분을 뽑아서 이 라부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오.
이게 정품 인증이에요. 돌아가고 손 이렇게 막 접히고 정품 인증입니다.
오. 야.
이빨 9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9개.
어. 한번 확인해볼게요.
정품이에요 이게. 댓글
정성스럽게.
정성스럽게 쓰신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150명 이벤트. 아, 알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짱구를 데리러 왔고요. 승모 씨,
왜요?
카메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죠? 아, 왜 이러시는 겁니까?
피곤하네요.
짱구를 태워서 오겠습니다. 제가 짱구를 공부하러 왔습니다. 그 짱구를 공부하러 왔는데요. 언제 끝나?
끝났어.
어?
끝났어.
아직 끝났어? 지금 내가 딱 잘 데리러 온 거야? 현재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5일 됐어, 5일. 일주일.
5일 몇 시간?
5일, 4, 20시간?
얼마 보셨나요? 몇 시간 얼마 보셨나요?
20?
20콩? 오.
그건 되지 않을까?
1시간에 1콩이요? 카페를 갑니다. 또 카페를 가요. 왜 섹시한 눈인 척 하는 거야?
정이랑은?
저희 난 자리 잡는 거.
아, 뭐 개소리야. 돈 보내줘. 돈 보내줘, 빨리.
집에 싸가라잉?
아, 제발 돈 보내줘.
뭐라고? 집에 싸가라잉? 빵 집에 싸가?
돈 보내, 빨리.
개소리야.
너네가 시키니까.
빵, 니가 처먹던가 그러면 나 안 먹는다고, 빵.
음식이 나왔고요.
블랙헤드 제거 좀 해주세요.
뭐라고?
너는 썩은 거, 상한 거, 이런 게 어울려.
괜찮아? 마음? 우린 하나라며.
모르는 사람이야.
나 짱구 상처받았잖아.
멀쩡한 척 하는 거야. 표정 바로 바뀌더라, 막.
와, 진격의 거인이다. 아, 다 떨어졌네, 다시. 아, 진격의 거인이다.
민서야, 잠깐만 나와줘. 민서야, 송목이 잠깐만 나와줘. 아, 애가 왜 그럴까? 아, 진짜 얍삽해, 얍삽해. 아, 타! 태워줄게!